서도 곧 원망하면서도 남편이 때리거나 욕을 해도 달게 받아들이느니라. 이와 같이 성이 다른 타종과는 정이 깊고 사랑을 진중히 여기면서도 자기와의 친족에게는 도리어 소홀하기도 하느니라. 혹은 남편을 따라서 다른 도시로 옮겨가게 되면 부모를 이별하고도 그리워하는 마음이 없어져 소식이 끊어지게 되고 편지마저 왕래가 없게 되고 부모로 하여금 호장육부가 거꾸로 매달린 듯 딸의 얼굴이 보고 싶어 목마를 때 물 찾듯이 잠시도 그칠 데가 없느니라. 이와 같이 부모님의 은혜는 헤아릴 수도 없고 끝이 없지만 불효하는 죄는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느니라. 그때의 모든 회중들이 부처님께서 부모님에 대한 은혜와 덕을 설하시는 것을 듣고 몸을 일으켜 땅에 엎드리고 스스로 머리를 부딪혀 전신의 털구멍에서 피를 흘리며 땅에 쓰러져 기절을 했다가 다시 깨어나서 큰 소리로 부르짖었다. 저희들의 마음은 괴롭고 아프옵니다. 저희들이 이제야 그릇된 것을 깨달고 알고 나니 심기와 담력이 모두 부서지는 듯하옵니다. 아라온건대 부처님께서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구제하여 주시옵소서. 어떻게 하여야 부모님의 깊은 은혜를 갚사오리까?
부처님께서 이때 여덟 가지의 정중하신 법음으로 여러 대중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저희들은 마땅히 알아야 할 것이니 내가 이제 너희들을 위하여 분별하여 말하리라. 가사 어떤 사람이 왼쪽 어깨에다 아버지를 업고 또한 오른쪽 어깨에는 어머니를 업고서 피부가 다 닳아져 뼈가 비치고 그 뼈가 다 닳아서도 골수에까지 이르도록 수미산을 백천 번이나 돌더라도 오히려 부모님의 깊은 은혜는 갚을 수 없느니라. 가사 어떤 사람이 흉년으로 굶주리는 해군을 만나서 부모를 위하여 자신의 온몸의 살점을 도려내어 부수어서 티끌과 같이 하여 백천급이 지나더라도 오히려 부모님의 깊은 은혜를 갚을 수가 없느니라. 가사 어떤 사람이 참드는 칼을 손에 쥐고 부모님을 위하여 자기의 눈동자를 도려내어서 부처님께 공양하기를 백천급이나 지나도록 한다 하더라도 오히려 부모의 깊고 크신 은혜를 갚을 수가 없느니라. 가사 어떤 사람이 부모를 위하여 잘 드는 칼로 염통과 간을 도려내어 피가 흘러서 땅을 적시는 고통을 백천급을 지나도록 하여도 부모님의 깊은 은혜는 갚을 수가 없느니라. 가사 어떤 사람이 부모님을 위하여 백천자루의 칼을 가지고 자기의 몸을 좌우로 찔러서 칼날이 드러나기를 백천급이 지나도록 하여도 오히려 부모님의 깊은 은혜는 갚을 수가 없느니라. 가사 어떤 사람이 부모님을 위하여 자기 몸에 기름을 바르고 불을 붙여 부처님께 공양하기를 백천겁이 지나도록 할지라도 오히려 부모님의 깊은 은혜는 갚을 수가 없느니라. 가사 어떤 사람이 부모님을 위하여 뼈를 부수어서 골수를 꺼내고 백천 개의 칼날과 창끝으로 동시에 자기의 몸을 찌르기를 백천급이 지나도록 할지라도 오히려 부모님의 깊은 은혜는 갚을 수가 없느니라. 가사 어떤 사람이 부모를 위하여 뜨거운 무쇠 덩어리를 삼키어 백천급이 지나도록 온몸이 되어 살이 문드러지더라도 오히려 부모의 깊은 은혜는 갚을 수가 없느니라. 이때에 여러 대중들이 부처님께 부모의 은덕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슬피 울면서 부처님께 여쭈었기를 세존이시여, 저희들은 근죄인이옵니다. 저희들이 어떻게 하면 부모님의 깊은 은혜를 갚을 수 있겠나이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부모님의 은혜를 갚으려거든 부모를 위해 이 경을 쓸 것이요, 이 경을 읽고 외울 것이며 부모를 위해 죄를 참회할 것이며 부모를 위해 삼보에 공양할 것이요 부모를 위하여 재계를 받아 지닐 것이며 부모를 위해 보시하여 복을 지어야 하느니라. 만일 이와 같이 한다면 효순한 자식이라 할 것이요 이와 같은 행을 하지 않는 이는 바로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이 되리라. 부처님께서 다시 아난에게 말씀하시기를 불효한 자식이라면 목숨이 끊어지면 아비무간 지옥에 떨어지게 되느니라. 이 큰 지옥은 길이와 넓이가 팔만 유순이요 사면은 철로 만든 성으로 그 주위는 다시 건물로 둘러쳐 있고 그 땅은 붉은 무쇠로 되어 있는데 왕성한 불길이 활활 타올라 맹렬한 불꽃은 우레와 같고 번개와 같이 번쩍이며 끓는 구리 샘물을 죄인의 입에 들어붓고 무쇠로 된 뱀과 구리로 된 개가 항상 연기와 불꽃을 내품어서 죄인들을 볶고 태우고 지지고 구워서 기름이 지글지글 긁어 그 고통이 심하여 견디기 어렵나니라. 또한 쇠몽둥이와 쇠꼬챙이와 쇠망치와 쇠창과 쇠칼날이 비구름처럼 쏟아져 내려 살을 베고 찔러서 죄인들을 괴롭히고 벌을 주며 여러 극이 지나도록 고통이 잠시도 그칠 새가 없느니라. 또다시 다른 지옥에 들어가서 머리에 화덕을 희게 하고 무쇠로 만든 수레로 사지를 찢고 창자와 뼈와 살이 온통 불에 타고 문드러져 하루 동안에도 천 번이나 죽고 살고 하느니라.
이와 같이 고통을 받는 것은 전생에 불효한 죄를 지었기에 이러한 고통을 받는 것이니라. 이때에 대중들이 눈물을 흘리며 슬피 울면서 부처님께 여쭈었기를 저희들이 이제 어떻게 하여야 부모님의 깊은 은혜에 보답할 수 있겠나이까? 부처님께서 여러 대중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부모님의 은혜를 갚고자 하거든 부모님을 위하여 이 경을 펼쳐내는 길이니라. 이것이 참으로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며 능히 경전 한 권을 펴낸다면 한 부처님을 뵐 수 있을 것이요, 능히 열 권을 펴낸다면 열 부처님을 뵐 수 있을 것이요, 백 권을 펴낸다면 백 부처님을 뵐 수 있을 것이요, 천 권을 펴낸다면 일천 부처님을 뵐 수 있을 것이요, 만 권을 펴낸다면 만부처님을 뵐 수 있을 것이니라. 경전을 펴낸 공덕으로 모든 부처님이 언제나 오셔서 옹호하시기에 부모로 하여금 천상에 태어나게 하여서 영원히 지옥의 괴로움을 벗어나게 하는 것이니라. 이때에 대중 가운데 있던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후라가 인비인 등과 천용야차 근달바와 천연수왕과 모든 대중들이 부처님께 원을 바라여 여쭈었기를 저희들이 앞으로 미래 재가 다하도록 차라리 몸을 부수어서 마침 티끌과 같이 만들기를 백천급이 지난다 해도 맹세코 부처님의 가르침을 어기지 않겠나이다. 차라리 백천급의 그 혀를 백유순이나 길게 빼내어 세보습으로 갈라서 피가 흘러 하수를 이룬다 해도 맹세코 부처님의 가르침을 어기지 않겠나이다. 차라리 세금 훌러서 이 몸을 얽어서 백천급을 지나도록 해도 맹세코 부처님의 가르침을 어기지 않겠나이다. 차라리 작두와 방아로 이 몸을 베고 찍어서 백천만 조각을 내기를 백천급을 지난다 해도 맹세코 부처님의 가르침은 어기지 않겠나이다. 이때에 하나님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이 경을 무엇이라 이름하여 받들어 지니오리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경전은 대부모원중경이라 할 것이니 항상 받들어서 지녀야 하느니라. 이때에 천인과 아수라 등이 크게 기뻐하며 이 말씀을 받아 지니고 받들어 절하고 물러갔느니라.